이 사람들 시시코너 마냥 날 찍어버리는데? 먹는 거 아니에요? 먹는 거 아니에요? 먹는 거 아니에요! 아, 오늘은 디아블로2 시즌4가 시작되는 날이에요. 그래서 캐릭터를 만들 건데, 자, 국룰로 첫 캐릭터는 소서리스를 키울 겁니다. 이번 스타트 캐릭터명은 뭘로 하는 게 좋을까나? 저 이번 닉네임 가늘고 긴 소서로 하겠습니다. 가늘고 오래 산다는 뜻이거든요. 요렇게 이름 짓고 시작하겠습니다. 단명한데 뭔 소리야? 단명 안 해요. 그리고 제가 오늘을 위해서 원래 패드에 연결하는 선이 있었는데 걔가 모발하면 띠링띠링 하면서 자꾸 연결이 끊어져서 다른 선을 공수해왔습니다. 아니 진동도 안 느껴지는데 이게? 대체 뭐가 다르다고 하시는 거지? 어 됐다! 어 뭐야! 아 포션 내놔! 어 포션 내놔요! 가뜩이나 아무것도 없는 <laughs> 상태로 시작하는데 아! 쇼! 언제 죽냐고 하시는 거 정말 약간 그런 느낌인 거 알지? 까마귀. 사람 주변에 날아다니면서 죽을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 거 너무 무섭거든요? 너무 연계는 막 없어서 라이브까지 진행 후 잡을 예정입니다. 저는 정말 오늘만큼은 차근차근 플레이를 해서 졸업을 시킬 거예요. 오지마 제발. 마나 없단 말이야. 차근차근 노멀 클리어하기? 퀘스트 바로 받아버려. 미션 떴으니 차근차근 졸업해야지. 근데 나 레벨이 몇이지? 좀 심각하군요. 레벨 5다. 덤벼라. 아, 나 마나 포션을 좀 갖고 와야 될 듯. 아, 저 여태까지 캔 할아버지 구해드렸는데 오늘만큼은 스킵할게요. 제가 좀 바쁘거든요. 차근차근에 어긋나는 거 아니냐고요? 약간 그 느낌. 안전하게 빨리. 백작. 미래를 위해서 백작은 가야 되지 않을까? 꽃잎을 위해서. 근데 꽃잎 전에 영혼이 나올 것 같긴 한데, 아니 인생 몰라. 레벨업 경 가죠. 마나 훔쳐먹을 생각 꿈에도 묻고 그 전에 다 써버려. 저 그냥 진행할게요. 어쩔 수 없어요. <laughs> 아니 레벨이 너무 낮은 것 같은데 지금? 근데 타워 런 해야 되는 건 맞거든요. 레벨 너무 낮아서. 아니 이 사람들 시식코너 마냥 날 찍어버리는데? 먹는 거 아니에요? 먹는 거 아니에요? 먹는 거 아니에요! 아, 오지마! 여기서 죽는 게 말이 안 되지. 저기 순간이동 찍으러 가야겠다. 아, 나 물약이 없어. 마나 물약 없다. 그냥 찍고 올게요. 어? 좀만 가면 우물이 있어. 좀만 가면 우물이 있어. 오지마. 오지마.
아, 오지마! 근데 나 저거 루비 먹고 싶은데 어떡하지? 가능. 아니! 가능. 한 대 때리고 피기. 아니, 안 때릴게요. 안 때릴게요. 아, 너무 많은 거 아니야, 몹이? 아, 몹 왜 이렇게 많아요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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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몹 개 많아. 미쳤네, 여기. 어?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 휴. 그리고 이거 저장해라. 아, 혹시 모르니까 돈도 저장할게요. 800원. 내 전재산이야. 맡아줘. 아, 잠깐만. 아, 어두운 숲도 안 찍어가지고 여기서 다시 가야 되네. 아, 그지 같네요, 정말. 여기 못 몰려있는 거 아니야? 아이. 길 좀. 제발 길 좀, 길 좀, 길 좀! 아니, <laughs> 아니, 여기 껴가지고. 아!
육개장 꿀꺽 하 반지가 이빨에 꼈어요.
너무 연계라 막 썼어요. 야, 가늘고 긴 소설하고 이름 지어놨는데, 와, 벌써 가면 어떡해! 아, 빠르게 만들게요. 예, 5월 5일 <laughs> 마감했고요. 아, 괜찮아요. 저에게는 2호기가 있으니까요. 무슨 말씀이세요? 제 귀하 짬밥이 얼만데 실제로 한 말. 2호기도 소서 가겠습니다. 아, 40분밖에 생존을 안 했어? 이게 제 생각엔 가늘고 긴이라는 그 닉네임이 안 맞았나봐요.
가늘고
굵고 긴 소서라고 짓겠습니다. 뒤졌다. 아, 맞다. 저 이제 800원이 있어서 <laughs> 조금 부르주아로 할 수 있어요.
이번 육개장은.
이거 먹으면서 가야지. 아, 오랜만에 해서 그래요. 오해들 하지 마세요, 여러분들. 아, 아까 매장치도 안 들리고 길도 바로 찾았는데. 아싸, 경험치 신단 끝났죠? 어, 뭐야, 경험치가 또 있어. 이거 지금 빨리 키우라고 경험치 재단이 있는 것 같거든요? 이따가 먹으러 와야지.
블리자드도 너무 빨리 죽어서 불쌍해서 경험치 버프 준 듯.
제발, 제발, 제발. Static 갈기고 도망가, 일단. 아! 수고. 괜찮은데? 할만할 것 같은데? 2호기로 안다 잡기? 나 안다 잡았는데요? 뭐야? 제 미션금 돌려줘요! 친구 데리고 와야 돼요, 이러면. 아, 돈이 없어. 아, 그래도 준영이가 앞에서 깔짝 해줘야 됩니다. 깔짝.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?
아니 포션 있는데 왜 예비로 안 들어가져 있는 거지? 큰일 날 뻔했다. 큰일 날 뻔. 아 진짜 막타만 남았거든요 거지? 그만해라. 봐봐. 아싸 체인 글러브. 좋았다. 후. 아 장갑이 너무 삐까번쩍하게 아름답네요. 이제 이걸로 장비 맞출 예정. 한 마리만 잡아도 업할 것 같지만 일단 바알 잡으러 갈게요. 제발 static 걸게 해줘. 나이스 많이 깎았다. 아 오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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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멀리서 개패. 야호! 맞네, 나 포탈 한 번만 탔네. 와 노말 깼다.
전감 전감 전감.
파괴자 굵고 긴 소서. 뭔가 뉘앙스가 이상한 것 같기도. 두루가 가자. 이제 조금씩 진행하면서 저도 레벨업 하면서 아주 천천히 할게요. 천천히. 죽어라 그냥 거기서. 망했다! 문이 안 닫혀. 하지만 여기까지 불러온다면? 아 개무서워 방금! <laughs> 야 방금 공포영화. 아 혹시 몰라서 그냥 마을 갔는데 아 그냥 죽을 뻔했잖아. 문을 닫고 여기서 꼬신 다음에 일로 넘어가면 이쪽으로 걸어오겠죠? 그치 그치. 잘 왔어! 졸렬이 아니라 늘 얘기하지만 컨트롤입니다. 진짜 그지잖아 이거. 아주 대단한 컨트롤이라고요? 호호호 극찬 감사합니다.